이번에 약한유산 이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무한열차부터 아카자 브이투 그리고 여러 장비까지. 저는 무한열차를 무사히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 시작 전에 이젠 다들 아시죠? 구독, 좋아요, 하이프 꾹꾹. 바로 가보자. 드디어 업데이트를 했다. 지금 새벽 네 시 반입니다. 업데이트가 삼, 거의 사십 분 밀렸어. 자, 여러분들 오늘 약한유산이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업데이트 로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새로운 아트, 이거는 브이투 그거죠, 아카자. 그리고 새로운 지역 무한열차역 오백오십 렙부터 가능하다고 하네요. 새로운 가문 소야마, 선물 시스템 추가. 어, 이건 좋네. 최대 레벨 천육백이십오, 약 백 렙이 올랐네요. 희귀한, 희귀 무한열차 상자 에픽, 이건 뭐 상자들이네요. 염주 의상, 오, 바뀌었나? 염주 의상이잖아요. 어, 좀 펄럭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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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디테일해졌어. 오, 뭐야. 탄지로 하오리도? 그렇네. 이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됐다. 일단 새로운 지역, 와, 저 뜨네. 바로 가봐야겠죠? 뭐 화염의 호흡 브이투 나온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오니가 돼야 되나 여러분들? 못 참겠는데. 일단은 무한열차 한번 즐긴 다음에 한번 아카자로 바꿔가지고 해볼게요. 근데 생각보다 멀다. 오, 오, 뭐야, 뭐야. 레전드, 레전드. 무겐 트레인 스테이션. 얘는 티켓을 사면 되는 건가? 백 케이네, 백 케이. 야, 오, 잠깐만. 그럼 부활을 여기다 일단 해놓고 또 혼자 갈 수 있긴 합니다. 한번 <laughs> 가볼게요. 오, 기대가 정말 되는 부분입니다. 가보자. 아, 여러분들 잠깐만요. 제 양팔 어깨 위에 아주 귀여운 인형이 보이십니까? 바로 이번에 후드그룹에서 후드 어깨 인형을 출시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에 착용할 수 있도록 왼쪽, 오른쪽 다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후드그룹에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뭐야, 기차 왔다. 와, 뭐야, 뭐야. 아, 이지, 하드. 아, 하드로 갑시다. 뭐 가봐야지. 와, 천, 천오백 렙 컷이면은 미디움, 아, 오케이, 미디움 해봅시다. 많이 빡센 것 같으니까 미디움으로 한번 맛 좀 봐봅시다. 아, 타면 되는구나, 이렇게. 우와, 열차 너무 넓은데? <laughs> 야, 이게 맞아요. 와, 엄청 넓어. 어, 갈 수 없다. 문 열어줘. 뭐야. 오, 자리 앉았다. 오. 오. 야, 기차가 참식당했어. 오, 뭐야. Q Q Q. 뭐야, 이거 뭐 리듬 게임이야? 어, 어, 뭐야. 아, 꿈에서 깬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와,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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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어. 어, 잠깐, 이게 너무 오래, 오랜만에 스킬 좀 까먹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잠깐만. 야, 이거 혼자 가, 가능? 아, 이거, 이걸 때려야 되네. 그냥 촉수 같은 거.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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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이거 혹시 언제까지 때려야 되는 거? 오, 부셔졌다. 다음, 출발, 출발. 야, 이거 화염의 가져야 쓰는 거 아니야? 아, 낭만이 없네, 낭만이 없어. 미디움이면 혼자서 충분히 깰만 할 것 같은데? 아, 그렇네. 여섯 개 남았네. 액트 원은 이렇게 하면 클리어인가? 오케이, 나이스. 오! 엠무다. 야, 씨. Q. Q. 삼 깨야 돼, 삼 깨야 돼. 어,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촉수.
深い深い眠りにつくといい。
어? 어, 어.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잠깐만. 누굴 공격해야 되는 거야? 엠무? 엠무가 아닌 것 같은데, 저 촉수. Q. 아, 잠들었다. R. R. 일어나! 촉수부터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엠무 공격해야 되는데? 아, 또, 또, 또 잠들었어. 와, 씨.
まさかその顔。
칠천이야, 칠만이네요. 아우, 잠깐만요. 얘가 스킬 쓸 때는 나 평타를 못 때리는 건가? 이걸 알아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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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카드 다 깨진다, 이거. 아, 그렇네. 무조건 피해야 되네. 평타 안 때려져, 여러분들. 나이스! 오! 요, 미쳤다. 뭐, 바로 아까 잘하는 거야? 야, 뭐 컷신 없어요? 오, 스킬 뭐야? 벽에 브이투? 미쳤다. 와, 잠깐, 잠깐. 와, 야, 나, 와, 아카자 기술 뭐야, 뭐야. 혹시 나 계속 스킬만 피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 아니네. 때릴 수 있는 거죠? 스킬 안 들어가기도 하고. 와, 잠깐만. 디, 딜이 너무 아픈데요? 어, 아, 엠랑 똑같네요? 아, 얘도 그럼 엄청 돌아다녀야겠네. 아, 어우, 어우, 스킬, 어우, 화려한 것 봐. 어이, 어이. 뭐, 노래 바뀌었는데? 뭐야? 스키다라케다. 어, 얘? 아, 얘? 맞아요? 아니, 이게 맞아요? 얘 각성해 버렸잖아. 어? 버거났나? 뭐야? 뭐야?
오오오. 뭐가 막 화려해, 뭐가 화려해. 아, 뭐야, 나 이거 때려야 되는 거였어? 그것도 모르고, 와. 안 맞는 게 아카자가 피하는 거였구나. 버그로 밝혀진 드디어 레전드 사실. 오, 소야마. 소야마 뽑아볼까요? 토미오카를 버리고. 혹시 저기 하쿠지인가? 어, 떴다. 어, 뭐야. 아, 그렇네. 아카자 가문인 것 같네요. 소야마. 지금부터 영상은 무한열차 공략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 클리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티원들 레벨이 좀 낮아서 난이도는 보통으로 했습니다. 레벨 높으신 분들은 하드 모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파티 켜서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하드 모드 솔로는 거의 불가능이에요. 일단 시작하면 잠에서 깨어나줘야 되는데 리듬 게임 하는 것처럼 타이밍 맞게 키를 누른다면 깨어날 수 있습니다. 깨어난 후에는 엠무의 촉수를 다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챕터 일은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엠무의 촉수를 다 썰었다면 바로 챕터 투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엠무를 잡아야 됩니다. 양쪽에 촉수가 공격하고 엠무가 공격도 하는데 엠무의 공기포 같은 공격에 맞으면은 잠에 들어버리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물론 기차 밖으로 떨어져도 잠에 듭니다. 처음 엠무에게 공격하는데 안 맞는다고 도망치지 마시고 계속 타격하셔야 됩니다. 안 맞는 게 아니고 엠무가 회피하는 거라서 엠무가 계속 피하다 보면은 기절할 겁니다. 그때 다같이 딜을 넣어주시면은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いくら倒しても無駄だよ。
엠무를 잡게 된다면 바로 아카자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아카자도 엠무랑 똑같습니다. 그냥 딜하고 범위가 넓어졌을 뿐 공격하는 방법은 엠무랑 똑같습니다. 근데 다만 아카자는 피가 반피가 된다면 각성을 해버리기 때문에 피관리를 잘해주면서 잡으셔야 합니다. 추천드리는 호흡은 안개의 호흡을 추천드립니다. 안개의 호흡 비스킬이 영역 안에 있으면 딜을 받는데 이 애들이 안에 들어오면 데미지를 받는 판정이라 금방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쿨타임도 짧아서 아주 개꿀이에요. 제가 혈기술을 아직 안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 뭐 안개의 호흡이랑 비슷한 스킬이 있다면은 그거 쓰시는 게 좋겠죠? 여기까지 보셨다면 거의 대부분이 클리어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밤샘에서 영상을 만든 저를 위해 좋아요, 구독, 하이프까지 눌러주신다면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도움이 되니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안녕.